안녕하세요, 우태현입니다. 이렇게 또 버스기사 이제 또 승무원의 쉬는 날 일상 이렇게 또 찍으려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 이제 일 차 갔다가 이 차 이제 요 닭발집 왔어요. 닭발집에서 이제 나중에 또 안주 조금 이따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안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맛있겠죠. 어, 까만 닭발. 이야, 좋습니다. 맛있겠죠. 우리 한잔 할까요? 자, 안주는 닭발이랑, 이야, 때마침 막창튀김, 막창튀김이 나왔습니다. 이야, 공개하겠습니다. 공개. 짠. 자, 여기 막창튀김 맛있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뿅. 이야, 때마침 또 안주가 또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닭발 말고 막창, 막창 튀김. 옆에는 저 오뎅이고요. 오뎅 저 튀겨가지고, 아, 설탕하고 저, 저 소금하고 저 살짝 섞어가지고 맛 좋습니다. 짠! 자, 여러분들 짠! 뿅! 예, 반갑습니다. 우태현입니다. 아, 이 오늘 이 닭발집을 처음 와봤는데요. 닭발 먹는 법을 몰라가지고 아까 이 닭다리 다리 하나하나 이렇게 다 뜯었어요. 자, 이제 근데 이제 먹는 법 알았기 때문에 이거 와일로, 와일로 달라붙었노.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먹고 살을 발라내고 나머지 요 부위 이렇게 뼈 추려서 먹는 거 같습니다. 맞죠? 누나? 맞답니다. 예.
내 비추는 건 아니지?
니를 왜 비추노? 말소리 녹음되니까 조심하세요. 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먹으면 된답니다. 이게 맞나요, 여러분? 맞으면 여러분 손. 음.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뼈만 남으면 된답니다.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배워야 돼요. 모르면 배워야 돼. 응. 맨날 뼈만 없는 것만 먹다가 뼈 있는 거 먹으니까 징그럽고 먹기 상그럽고 그랬는데 가르침을 받으니까 좋습니다. 뿅. 예, 안녕하세요. 예, 우태현입니다. 어, 요게 또 먹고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서비스를 줬습니다. 야, 요 사장님 진짜 친절하시고, 야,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서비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한번 보시죠. 고! 자, 서비스라고 되어 있으시죠? 이렇습니다. 이야, 보셨죠? 이야, 이 참 가는 데마다 다 좋다 좋아. 짠. 뭐, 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